일단 준비물은 물양동이하고 발사기, 보트 9개, 레버고요. 일단은 땅 한 칸을 파고 물양동을 설치를 합니다. 그 다음에 발사기에 보트를 9개 놔줍니다. 저 한 개 깜빡하고 안 넣었네요. 이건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뒤에 레버나 아니면은 버튼 같은 거를 놔주세요. 작동시킬 수 있게. 그리고 작동을 이렇게 해주세요. 반 갈린 상태로 나오는 게 정상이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보트에 타고 앞으로 쭉 가면은 이렇게 벽에 넘어옵니다. 벽을 넘어옵니다. 자, 이게 서바이벌 모드에서도 한번 해볼게요. 아이고, 게임 모드 서바이벌 한 다음에 다시 껐다가 그 다음에 다시 켜고 타고 앞으로 가면은 지금 피가 좀 달았는데 <clears throat> 이게 왜 그러냐면은 벽을 좀 통과하다 보니까 피가 좀 다는 것 같거든요. 저도 잘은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가십시오.